너무 너무 밝죠, 형. 근데 운전하기에.
근데 키는 게 확실히 좋긴 할 건데 어떤 무드를 원하는지.
네. 그쵸. 아, 근데 이게 또 끄면은 너무, 너무 <laughs>
아니면은 하나만 키는 것도 방법이고.
좋아요. 네.
뒤에도 저거 누르면 꺼지거든요.
아, 네.
저번에 조 PD님이 켜놓는 게 저 뒤에.
저거요? 네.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왜? 아, 이 정도면은 <laughs> 될 것 같아요.
큰 건
<laughs> 끄면은 약간, 네, 어둠 속에 악마 같은. What's up? Hey, yo. 안녕하세요. 저 오늘 노래 나왔어요. 싱글 냈어요, 싱글. 여러분, 저 오늘 싱글 냈고요. 그리고 지금 라디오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. 노래 어때요? 좋죠? 예. 레원이가 하는 라디오. 원래 이름이 레원.
스테이션 Z.
스테이션 Z입니다. <laughs> 노래 너무 짧아요? Good. 많이 낼 거예요, 이제. 뮤직비디오는 어땠어요? 오, 나 약간 빛이 약간 하늘에서 강림한 것처럼 빛이 나오네. 좋다. 한 소절. <clears throat>
Single again, again, again. 잠깐만이라도 행복했어 난 you know.
이런 노래예요. 내일부터 계속 이제 엄청 재밌는 것들이 많이 나올 거거든요. 그러니까 기대해 주세요. 거기 가사 너무 슬프지 않아요? 그 친구들한테 너의 자랑을 너무 많이 해서 친구들한테도 다시 만나러 가기가 너무 쪽팔려, 쪽팔려, 려려려려. 여기 구간.
차에서 눈물에 잠긴 건가요? 슬픔에 잠긴 건가요? 둘 다 맞아요. 제 생각인데 그런 모든 걸 포함한 거 아닐까요? 그 잠긴다는 게? Yeah. 유독 요즘 여기를 많이 오네요. <laughs>
우리 해장국 맛있게 먹은 거.
맞아요. <laughs> 집 가는 골목처럼 느껴진다. Boom bap 낼 생각 완전 있고 trap 낼 생각 완전 많아요. 기대하세요. 저는 진짜 아니다, 다른 사람들도 그렇지. 뻥 안 치고 한 3, 40곡을 써보고 그 중에 한 곡을 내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믿고 기다리세요. 여러분들 이제 저는 라디오를 하러 가겠습니다. 이따 봐요. 원래 이름이 레원.